안녕하십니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장현숙입니다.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주제로 이 시간 학습을 해보겠는데요. 어, 뇌졸중이란 뇌혈관의 장애로 인해서 어, 뇌혈관의 장애로 인해서 생기는 질환으로 뇌졸중 또는 뇌출혈, 뇌경색 이렇게 우리가 쉽게 어, 나눌 수 있는데요. 그 뇌의 혈류 장애로 인해서 뇌졸중은 그 생기는 질환으로서 혈전, 혈, 혈액의 굳어있는 거, 또 색전, 공기나 액체, 출혈의 원인으로서 갑작스런 뇌순환 장애가 일어나는 신경학적 질병입니다. 뇌졸중은 전 세계 인구 장애와 사망의 주요 질환이며 우리나라는 사망 원인 이 위로서 육십오 세 인구 중 오 퍼센트가 뇌혈관 질환을 경험한다는 겨, 결과가 있습니다. 뇌졸중에서 뇌의 구조를 보면 전두엽, 두정엽, 후두엽, 측두엽으로 나눌 수 있는데, 전두엽은 운동기능, 또 사고, 말하기를 관장을 하고, 두정엽은 감각, 타액분비, 후두엽은 머리 뒤쪽을 얘기하죠. 시각, 측두엽은 지각인지 청각을 관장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뇌신경계의 구조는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누어지는데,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 말초신경계는 뇌신경 열두 쌍과 척추신경 삼십일 쌍, 자유신경계가 아, 관장하고 있습니다. 신경계의 기능으로서 다양한 감각로를 통해서 내적 환경으로부터 정보 또는 자극을 수용하게 되는데요. 말단 신체 부위에서 어, 받아들인 정보가 중추신경계로 어, 전달이 되고 상황에 적절한 반응을 결정하기 위한 의식 수준과 다양한 반사를 통해서 얻어진 정보 처리 또는 통합을 말합니다. 그리고 신체 활동 조절 및 변화하기 위해서 다양한 원심성, 신경 또는 운동로를 통해서 정보를 빠르게 전달하게 되겠습니다. 이런 뇌혈류 장애가 생기면 우리가 검사를 해서 어느 부위에 장애가 생겼는지를 알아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인지기능 검사를 하게 되는데, 전반적인 행동이나 정서적 상태, 의식 단계, 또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명령 수행 능력, 기억, 수리 능력, 또 언어 능력 그런 것들을 검사하게 되는데, 인지기능에는 브로카 영역이라고 전두엽에 위치합니다. 머리 앞쪽에. 그래서 운동성 언어 영역을 담당하게 되는데, 손상 시에는 언어의 뜻을, 단어의 뜻을 알아도 말을 할 수 없는 운동성 장애, 그래서 실어증을 겪게 됩니다. 베르니케 영역은 측두엽, 어, 두상 옆에 위치하고 감각성 언어 영역으로서 말은 잘 할 수 있지만 그 의미가 맞지 않는 대답을 한다든가 동문서답을 한다든가 그런 게 베르니케 영역의 손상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대상자에게 이제 병원에 신경과에 가게 되면 의사 선생님들께서 어, 양쪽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두드리면서 다시 손을 뒤집어 손등으로 무릎을 두드리도록 합니다. 이게 정상적으로 속도를 높여가는데요. 이게 정상적으로 되면 이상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해보세요. 양쪽 손을 무릎에 올립니다. 그리고 두드리다가 다시 뒤집어 손등으로 무릎을 두드립니다. 이게 잘 돼야 되고, 손가락 코검사는 대상자에게 눈을 감게 하고 대상자의 손가락으로 검사자의 손가락, 의사 선생님의 손가락과 딱 접하게 하고 또 대상자의 코를 번갈아 이렇게 두드리도록 속도를 점점 증가시키는데 이게 잘 되지 않으면 이상이 있는 거죠. 발꿈치 정강이 검사는 누운 상태로 발꿈치를 무릎, 반대편 무릎에서 발목까지 미끄러지도록 움직이는 게 발꿈치 정강이 검사가 되겠고, 보행 및 평형은 Romberg sign은 두 팔을 양옆으로 붙이고 재봉선에, 바지 재봉선에 붙이고 두 발을 모아서서 처음 이십 초간 눈을 뜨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십 초간 눈을 감도록 하면 몸이 흔들거리면 뇌혈류 장애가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또 스무 걸음 내지 삼십오 걸음을 걷게 하고 돌아서서 출발 지점으로 다시 돌아오게 한다든가, heel to toe walking은 대상자 발꿈치가 첫째 발가락에 붙도록, 어, 걸어보도록 하면 반드시 걷지를 못하게 되는 그런 검사가 되겠습니다. 또 운동 기능에서 보면 근육의 크기나 강도, 힘, 사정, 또 불수의적 움직임, 어, 의도적이지 않는데 떨림이 있다든가, 어, 운동의 조정과 정확성이 떨어진다든가, 운동의 통합 능력이 떨어진다든가, 장과, 바, 장과 방광 기능이, 어, 감소하게 되는 것을 검사하게 됩니다. 감각 기능은 통각, 온각, 또 이치, 진동 감각, 또 식별 감각, 촉각, 시각, 청각 이런 상태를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진단검사로서 그 방사선 촬영, 뭐 안전하고 쉽고 예상성, 발달성, 퇴행성, 뼈의 이상 감별 가능이 되고요. 컴퓨터 단층 촬영술, 씨티 촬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씨티 촬영은 목적이 동맥류, 뇌동, 뇌종양, 경색증, 두개내 출혈, 혈종, 동정맥 기형, 수두증, 뇌실 크기의 증대, 뇌실의 뇌실의 위치 이상, 대뇌 위축 등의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방, 방법은 조영제를 주사하여 어, 주사하거나 조영제 투여 없이 뇌의 삼 차원적 영상을 얻는 것이고요. 자기공명 영상, 여러분들이 쉽게 알고 있는 엠알아이가 되겠습니다. 목적은 두개내 종양, 척수, 척추 건강의 정확한 영상을 보기 위함입니다. 양정자 반사 단층 촬영술 페트 검사는 보통 뇌의 포도당 사용 변화를 감지하여 뇌의 당과 산소대사, 뇌혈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여서 간질이라든가 알츠하이머 질환, 치매, 뇌혈관 질환, 정신질환을 진단하는 데 어, 유용한 검사입니다. 초음파 뇌촬영술은 뇌병소의 본질과 위치에 관한 방사선 검사의 보충 정보 및 이이지의 어, 자료를 제공하는 그 검사가 되겠습니다. 뇌혈관 촬영술은 어, 뇌혈관의 순환 상태 확인, 그래서 뇌혈관에 그 혈종이라든가 또 색전 이런 것이 혈관을 막아 있는지 혈류 상태를 확인하는 검사로서 뇌혈관 촬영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일과성 허혈 발작을 보겠습니다. 일과성 허혈 발작은 뇌졸중의 전조 증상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일시적인 뇌혈류 부전 현상으로 국소신경학적 증상이 발생되었다가 발병 이십사 시간 이내에 후유증 없이 회복되는 경우인데요. 대개 두통이나 어지러움증, 구토 이런 것이 어, 한번 나타났다가 그 이십사 시간 이내에 회복이 되면 어, 다행이죠. 이게 일과성 허혈 발작인데 향후 뇌경색이 초래될 수 있다고 경고해 주는 거예요. 사인이에요. 경고 사인. 그래서 전구 증상이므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여러분들이 어, 간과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혈관의 경축으로 인해서 혈액의 흐름이 일시적으로 중단되는 것인데요. 어, 일시적인 신경학적 손상 증상이 나타났다가 십이 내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정상으로 회복되면 다행인데, 이럴 때 어, 여러분들이 삼 내지 육 개월 내에 재발 가능성이 높으므로 어, 건강관리 기관에 어, 가서 진료를 받아보면 좋게 되겠습니다. 뇌졸중은 혈전, 색전 또는 출혈로 인한 뇌순환의 갑작스런 신경학적 결손 초래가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뇌졸중에는 출혈성과 허혈성이 있는데, 출혈성은 뇌출혈이라고 하죠, 우리가 쉽게. 그래서 출혈성은 고혈압 또는 혈관 기형으로 인한 어, 혈관 파열로 두개내 지주막하의 출혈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뇌내 출혈은 예후가 나쁩니다. 그리고 지주막하 출혈도 지주막하 연막사의 출혈로서 어, 이것도 예, 예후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증상은요, 어, 갑자기 나타나는 뭐 신경학적 장애라든가 두통, 구토, 의식 저하 등이 나타나게 되, 되겠습니다. 허혈성은 팔십 퍼센트인데요. 혈전 또는 색전, 그러니까 혈액이 굳어있는 것이라든가 공기나 액체 등으로 인해서 뇌의 혈액 공급에 문제가 오는 것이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혈전 또는 색전에 의해서 뇌내 혈액 공급이 일시적인 중단이 오고 고혈압, 그래서 어린이 고혈압이 많죠. 그래서 고혈압 등으로 인해서 뇌내 출혈, 뇌 출혈이 있어가지고 그쪽 혈관에 문제가 있으면 보통 혈액이, 혈액의 적혈구가 산소를 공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부족하게 되므로 뇌의 저산소증에 빠지게 되고, 저산소증에 빠지게 되면 신진대사 부전이 오게 되고 뇌조직 손상과 국소적인 신경학과 신경학적 손상이 오게 되겠습니다. 증상은 일반적인 증상은 두통, 구토, 경련, 혼수, 목의 강직. 대개 혈압이 오르면 아이고 목이야 하고 우리가 뒷목을 잡게 되는데 그것이 목의 강직이 오겠습니다. 발열, 고혈압, 심장의 이상, 기억력의 손상, 정신 변화가 되겠고요. 편마비와 감각장애, 반신마비라든가 반신부전마비가 오게 되고, 보통 반신마비는요, 뇌, 좌측 뇌를 손상받으면 우측, 오른쪽 팔다리, 오른쪽 뺨 이쪽에 마비가 오게 되고, 우측 뇌 손상을 받게 되면 좌측에 마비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마비된 부위의 일측성 장애라든가 실어증, 구음장애. 그래서 보통 전두엽과 어, 후두엽에 문제가 오게 되면 실어증 및 구음장애가 오게 되죠. 그래서 시력의 변화는, 시력의 변화는 후두엽, 후두엽에 문제가 오고, 시력의 변화는 동측성 반맹증은 두정엽과 측두엽의 병, 병변에 의한 시각장애라고 그랬죠. 근데 후두엽에서, 어, 양측 시각을 관장하기도 해요. 그래서 걸음과 자세와 같은 운동 수행 문제를 유발하게 되고, 방광 손상. 그래서 그 감각, 마비성 방광은요, 요실금을 유발하게 되고, 소변의 수의적 조절을 못하고 빈뇨, 자주, 어, 소변을 보게 되고, 긴박뇨, 즉 소변을 봐야 되겠다 느끼면은 참지 못하는 거죠. 그게 바로 긴박뇨로. 긴박뇨가 심해지면 요실금이 유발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어, 정서적으로 약해지고 혼란되며 감정 변화가 심하고 퇴행성 변화가 오게 되는데 우울해진다든가 사회적 위축이라든가 어린이 같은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뇌 손상은 우측 뇌졸중을 말하는데 이처럼 우, 우측 뇌의 손상을 받으면 좌측 쪽에 전부 마비가 되죠. 그래서 좌측 반신마비가 오는데 좌측을 무시하게 되고 지각결손이 있다든가 문제를 부정하거나 축소하려는 경향, 급하게 행동하고 주의 집중이 안 되고 충동적, 그래서 안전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외상을 입지 않도록 옆에서 도와줘야 되고 판단 손상, 시간 개념 손상이 오고 어, 좌뇌 손상이 되면 우측 마비가 오게 되는데 반신, 우측 반신 마비라든가 또 내지는 언어는 실어증이 오게 되죠. 실어증. 그리고 좌, 좌우 구별이 안 되고 어, 조심성 있는 행동, 결손에 대해서 인식은 하고 우울, 불안, 언어, 수리, 수학 관련 이해력이 손상되겠습니다. 진단검사로서 씨티, 엠알아이, 엠알에이, 그래서 뇌혈관 촬영술이 있고 페트 촬영, 뇌혈관 조영술, 요추천자를 해서 우리가 진단검사를 하게 되는데 촬영을 하게 되면 뇌출혈은 이렇게 영상에 출혈이 보이고 뇌색전은 뇌혈관을 완전히 공기나 액체 같은 것이 꽉 막아갖고 혈류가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뇌혈전은 이처럼 그 굳어진 혈액 덩어리가 어, 뇌 혈관 내에 붙어가지고 혈류를 장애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고 진단검사로서 영상으로 보이게 되면 약물요법을 하게 되는데 약물요법은 그 증상 발현 시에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이내에 투여해야 효과가 있고 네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혈, 혈전, 그 혈액이 뭉쳐있는 혈액 덩어리를 용해시키는데요. 어, 삼 내지 네 시간 이내에 어, 병원에 가서 용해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항응고제는 그 골든타임이 지나고 그 다음 치료하는 방법이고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제나 두개 내압 하강제나 칼슘 통로 차단제, 항경련제를 사용해서 증상에 오는 경련을 잡아주는 거고요. 그 약물요법으로 안 되면 수술을 하게 되는데 동맥 내막 절개술, 두개강 내의 우회술, 동맥류 경부 결찰 같은 것이 있습니다. 급성기의 의학적 중재로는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안정될 때까지 자주 신경학적 상태를 사정하는데 반신마비라든가 반신부전의 정도, 또 운동 실조증, 비틀거리는 걸음, 걸음걸일 때 우리 관찰을 잘 해야 되고, 실어증, 일반적으로 좌측 뇌경색이 오면 실어증이 온다 그랬죠. 그래서 실어증의 정도, 경부 강직, 출혈이 있으면은 어, 뒷목이 저기 강직이 돼서 아프게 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인지결손, 정서적 불안정을 보게 되고, 의식 변화나 뇌압 상승, 고체온증, 또 체온이 오른가 그것을 봐야 되고, 또 동공 반응, 자세, 운동기능, 감각상태, 통증 등을 사정합니다. 그리고 섭취량과 배설량을 관찰하고 구토, 실금, 복부팽만, 방광팽만, 방광 기능이 감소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봐야 되고, 기침 자극을 금지하라는 것은 기침을 하게 되면 뇌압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침 자극을 금지하고 수동적 알오엠 실시. 그래서 마비된 쪽에 관절을 운동을 시켜서 기형을 나중에 어, 회복된 뒤에 기형을 예방하기 위해서 수동적 관절 운동을 실시해주고, 어, 침범된, 마비되지 않은 쪽으로, 침범된 쪽은 좌뇌가 침범됐으면 우, 우측 마비가 오니까 마비되지 않은 쪽으로 조심스럽게 돌려 눕히고, 마비가 온 쪽은 베개로 지지하여 눌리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손에는 핸드롤이라고 뭐 특별한 음, 뭐 제품으로도 나와 있지만 여러분들은 쉽게 수건을 말아서 손에 딱 쥐어준다든가 또 말랑말랑한 동그란 공 같은 거, 아이들이 갖고 노는 공 같은 것을 쥐어서 자꾸 손가락을 주물주물 해주면 손가락에 어, 굴근이 어, 경직되지 않습니다. 편마비 쪽 둔부는 무릎까지 혼이불을 말아서 대어주고 다리의 외전 방지를 해주는 겁니다. 무릎, 무릎 관절 아래에는 베개를 대어서 약간 굴곡 상태로 무릎 관절이 이렇게 굽어진 상태로 유지해야지 어, 뻣뻣한 다리가 되지 않죠. 그리고 하수족, 풋드롭, 발가락이 뻗쳐가지고 걸을 때 발가락이 걸리면 넘어지게 되죠. 그래서 풋 드랍을 예방을 위해서 발목이 높은 신발이나 발판을 적용해 줍니다. 그래서 뇌졸중 예방법으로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몸에 맞는 적절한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주고 금연, 절주, 술을 드시, 많이 드시면 안 되고 하루에 뭐 한 잔이라든가 일주일에 한두 잔, 고혈압, 당뇨, 심장병을 철저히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이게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처방받지 않은 약을 임의로 복용하지 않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비과학적인 요법은 중단하고요. 머리를 외상으로부터 보호를 해야 됩니다. 두뇌 활동을 많이 하게 되면 치매 환자들도 뭐 사, 오 년 정도 치매 발생 연령을 늦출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뇌졸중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뇌 활동을 많이 해야 되고 조기에 아까 조기 증상 뭐 두통이라든가 어지럼증, 구토 이런 게 조기에 어, 증세가 나타나면 치료를 받아야 하고요. 뇌줄, 뇌졸중 대상자의 영양관리 목표로는요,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여 영양불량 예방 및 개선을 하고 연하곤란으로부터 회복, 또 이 차적인 뇌졸중 예방을 하는데 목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노화에 따른 생리적 변화가 오게 되는 이유가 그 생리적 변화로 인해서 영양이 떨어지게 되는데, 치아의 상실, 그러니까 치아가 안 좋으면 음식 섭취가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의치도 하고 임플란트도 하고 요즘에는 그렇게 하죠. 그래서 치아를 먼저 잘 살펴줘라. 그래서 되게 우리가 그 광고를 보면 엄마의 치아를 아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어, 효도하는 그 자녀의 어, 광고를 볼 수 있는데 그 치아가 아주 중요합니다. 침 분비 감소로 인해서 연하장애가 오게 되면 영양관리가 안 되고 미각의 저하로 식욕 저하, 후각 및 시력의 감소, 소화기능의 저하 또는 변비로 인해서 배가, 아, 뱃속이나 위장이 불편하기 때문에 식사를 잘 안 하려고 하고 근육량 감소 및 체지방 증가, 골다공증 감소 어, 가 돼서 골다공증이 발생되어서 칼슘 흡수 저하라든가 활동량 감소 이런 것들이 어, 영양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노화로 인해서 생리적 변화가 오게 되므로 어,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고령자의 영양 상태를 보면은 탄수화물에 탄수화물 중독이라 해서 평소에 우리가 상식으로 먹고 있는 탄수화물은 많이 먹지만 다른 영양소 섭취량은 부족해요. 그래서 균등한 영양소를 섭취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나 예비 고령자에서 어, 영양 상태가 안 좋은데 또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 육십오에서 칠십 세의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수준밖에 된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주로 비타민과 무기질이 매우 낮고 저소득층이라든가 읍면거주 또 결식을 한다든가 또 치아가 안 좋아져서 저작 불편, 독거 노인의 경우에 영양 상태가 안 좋고 저작 불편에 따라서 에너지 및 모든 영양소 섭취량이 십 내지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영양, 음, 식, 식품영양학회에서 이렇게 영양불량 예방 및 개선을 위해서 이런 골고루 식품을, 어, 섭취해라는, 어, 균형 잡힌 식품 구성 자전거를 이렇게 내놨는데 고기, 생선, 계란, 콩류, 또 채소류, 과일류, 어, 유제품류, 또 당류, 곡류 이런 것을 골고루 섭취하라고 해놨고, 거기에 따라서 여기 수분 얼마나 중요합니까? 물이 담긴 컵 그림 있죠. 그래서 수분은 보통 어, 여러분들이 하루에 이천에서 삼천 씨씨인데 섭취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조금 어, 그때 물을 마실 때마다 우리가 측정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애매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보통 집에 있는 컵들은요, 이백 씨씨에서 삼백 씨씨 사이 됩니다. 그래서 그 잔으로 보통 여덟 잔 정도 하면 이천 씨씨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식후에 한 잔씩 하고 식후, 식간에, 식후와 식간에, 어, 물뿐만 아니라 음료수를 한 잔씩 하게 되면 이천에서 삼천 씨씨는 충분히 드실 수 있는데, 되게 나이가 들면 못 먹-, 물을 그렇게 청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식후에 두 잔, 식간에 한두 잔 이렇게 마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 심장이 안 좋거나 그 당뇨가 있는 환자들은 소금, 쉽게 말해서, 어, 나트륨, 소금을 말하는데 그 섭취량을 줄여야 돼요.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일일 나트륨 권장량이 이천 밀리그램, 소금으로 치면 오 그램인데 보통 작은 스푼으로 한 숟가락이 오 그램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작은 숟가락은 일 내지 여기 눈금을 보면 삼 센티미터 정도 스푼, 아가들 스푼이죠. 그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하루 권장량인데 우리는 이것보다 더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인 평균 일일 나트륨 섭취량은 오천이백 밀리그램, 소금은 십삼 그램으로 세 스푼 정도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트륨 섭취량이 이백 이상으로 먹는데, 그래서 아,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국 종류는 국물은 먹지 말고 거-, 건더기만 먹어라. 향신료를 사용해서 간을 맞춰라. 그래서 소금을 적게 먹기 실천 전략이 있는데요. 국물류는 건더기 위주로 먹고 염장식품, 가공식품 등은 피하고, 신선한 채소는 나트륨의 배출을 돕기 때문에 신선한 이런 채소, 과일들을 먹고, 어, 칼륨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간은 먹기 직전에 향신료로, 어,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초, 레몬즙, 겨자, 후추, 와사비, 향신간장 등을 먹기 직전에 하면 되겠습니다. 올바른 지방 섭취 방법은 나쁜 지방과 좋은 지방이 있어요. 우리 음식에는. 그래서 나쁜 지방은 포화지방산이라고 하는데 동물성 기름이나 또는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높이게 돼요. 포화지방산은. 그래서 체지방이 높게 되고, 그게 음식이 뭐냐면 소, 돼지의 기름, 닭껍질, 버터, 팜유 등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에도 나와 있죠. 그리고 좋은 지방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식물성 기름, 혈액 내 콜레스테롤을 낮, 낮추어 줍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뇌졸중이, 어, 발생률이 높으니까요. 그래서 올리브유, 땅콩유, 견과류, 콩기름, 들기름, 어유 등이 불포화 지방산에, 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올바른 콜레스테롤 섭취 방법은 아까 앞에 슬라이드에서 말했지만 불포화 지방산 위주로 하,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육류, 간 등 내장류 섭취를 제한하고 계란 노른자는 하루에 한 일 내지 이 개 이하로 제한하고 버터, 소팅이 많은 튀긴 밀가루 음식은 제한하고 우유, 유제품은 저지방 우유 이렇게 상품으로 나와 있죠. 저지방 또는 무지방을 사용하고 콜레스테롤 배출을 돕는 이런 식이섬유, 칼륨이 많은 식이섬유 섭취, 녹황색 채소를 많이 늘리면 되겠습니다. 영양관리에서 주의점은 근력 감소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단백질 섭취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소, 돼지의 기름은 안 좋지만 그 근육은 먹어야 되겠죠. 단백질은. 그래서 어 이렇게 일일 최소 이십오 그램 이상 섭취 시 근력량은 증가하게 되고 근력운동 육십 분 후에 근육량이 형성되고 단백질 섭취 후 흡수 시간을 보면 콩이나 유장을 보면 그 우유 종류를 보면 십 내지 이십 분 후에 섭취가 높기 때문에 운동 직후 육십 분 이내에 먹어주면 돼요. 육류는 두 시간 이후에 단백질이 섭취되므로 시간이 좀 길게 걸리죠. 다양한 조리법이나 양, 다양한 양념은 아까 향신료 같은 것으로 사용으로써 어, 식욕의 흥미를 유발시킵니다. 수분은 보통 이천에서 삼천 씨씨를 먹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하루 육 내지 팔 잔, 여러분의 어, 컵으로 하루에 여덟 잔 정도 마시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칼슘 흡수율 감소와 비타민의 체내 이용률이 어, 떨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걸 영양관리를 위해서는 칼슘, 엽산, 비타민 비 복합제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비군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은요. 동물성은 육류, 생선, 우유, 계란, 간, 치즈가 되겠습니다. 식물성은요. 녹색 채소, 땅콩, 두유, 곡류, 배아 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어, 먹고 있죠. 아침에는 뭐 우유 한 잔에, 우유 한 잔에 뭐 견과류를 먹는다든가 또 샐러드를 약간 해서 먹는 그런 식단을 요즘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하고 계신 분들 있을 겁니다. 그래서 뇌졸중의 예방은 제가 볼 때는 영양관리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 고혈압과 당뇨, 어, 콜레스테롤 그런 질환을 관리를 잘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